코리안 쇼트헤어의 매력과 성격. 코리안 쇼트헤어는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은 친구예요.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친근한 성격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매력에 푹 빠져버리곤 하죠. 하지만 개체별로 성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떤 고양이는 사람을 경계하는 조심스러운 타입일 수 있고 또 어떤 고양이는 사람을 좋아해 붙어 다니는 개냥이 같은 성격을 보이기도 해요. 이들은 사냥 본능이 강하고 자연스러운 야생성을 가지고 있어서 집안에서도 놀이터처럼 뛰어다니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답니다. 하지만 그만큼 환경과 보호자의 양육 방식에 따라 성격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 각 고양이의 개성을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튼튼하고 다양한 외모. 코리안 쇼트헤어의 외모는 정말 다양해요. 털이 짧고 중형 크기의 골격을 가지고 있으며 평균 체중은 약 3.5에서 5kg 정도랍니다. 다양한 털색과 무늬로 우리를 매료시키는데 턱시도, 치즈태비, 고등어 무늬 등 여러 종류의 디자인이 있어요. 특별한 유전병이 적어서 건강한 편이지만 길고양이 출신인 경우 면역력이 약할 수 있으니 감염성 질환에 주의하는 것이 필요해요. 코리안 쇼트헤어를 키우는 것은 정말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 그들의 장난기 가득한 행동과 사랑스러운 성격은 매일매일의 생활에 웃음을 더해줄 테니까요.